네, 생강 10kg로 제가 어제 마무리 작업을 했었는데요. 생강청, 대추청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담궈 봤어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생강을 곱게 채쳐 가지고 설탕 버무림 했는 순수 생강청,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아는 생강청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생강을 곱게 갈았어요. 곱게 갈아 가지고 저도 이거를 처음 해봤는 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카스는 덤입니다. <laughs> 이렇게 곱게 갈아 가지고 차를 탔는데 향이 굉장히 진하고 어제 했는 건데도 바로 먹을 수 있게끔 제가 했어요. 향이 굉장히 진한데 곱게 가니까 건덕지가 밑에 살짝 이렇게 남잖아요. 그냥 이거 그냥 마셔도 좋아요. 맛이 굉장히 일단 설탕이 넉넉히 들어갔으니까 단맛이 나면서 생강향이 은은하게 정말 정말 맛있네요. 왜 이렇게 이제까지 이런 거를 몰랐을까 할 정도로 이거는 추천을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생강하고 대추를 넣고 여기에 계피 엑기스도 들어갔어요. 그래서 냄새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어제 10kg를 했는 거에서 껍질만 빠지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 여기에 들어와 있는데 양이 이 정도면은 <laughs> 넉넉히 먹을 수도 있고 요런 거 하나씩 지인들이 있는데 선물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생강은 제가 8월 달에 심혈관 시술을 받았어요. 심근경색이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들어가서 시술을 받았는데 진단명은 협심증으로 끊어가지고 <laughs> 보험 진단금이 1억이 날라간 사례가 있어요. 그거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아파서 약을 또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병원에서 처방을 준 약을 좀 게을르기도 하고 잘 안 먹어요. 잘 안 먹는데 그 대신으로 먹는 것들이 이렇게 생강, 단삼, 황정 이런 것들, 혈관 질환에 좋은 것들, 당뇨에 좋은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잘 챙겨 먹는 편이에요. 근데 요거는 제가 너무 건강을 염려하는 그런 쪽으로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대중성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는 거고요. 제가 먹는 거는 보리조청, 보리생강조청이라고 단맛이 나지 않는 그 생강보리조청을 저는 먹어요. 생강보리조청 내리는 거는 좀 많이 힘들어요. 그거는 두 번 다시 하고 싶지 않을 만큼 좀 많이 힘든데, 그거를 먹음으로 해가지고 혈압이라든가 당뇨 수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집에서 만들어 가지고 드시기는 불편하실 분들이 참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 엿질금 삭히는 것도 저는 24시간을 삭히고, 그렇게 해가지고 달려가지고 졸이는 과정도 6시간, 뭐 7시간, 8시간 양에 따라 가지고 물론 다르겠지만은 10kg를 해봐 보니까 달이는 시간이 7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고 그 삼베 보자기에서 집에서 짜고 이러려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그거는 제가 뭐 추천하지 않지만은 요런 것들은 집에서 가정에서 드실 수 있는 생강청들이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어제 혼자서 너무 끙끙거리고 작업하느라고 작업 과정을 하나도 못 찍었어요. 근데 요런 종류가 있다는 것만 아셔도 유튜브에 검색하시면은 만드는 방법들 다 나와요. 그것들 참고하시고 한번 해보세요. 생강청 정말 좋습니다.